팬데믹 속의 아픔. 미르타 릴리아나 라미레스. 마당에서 아침이 흘러갔다. 화창한 날, 바람이 내 피부를 감싸 안고 노랑, 주황, 하얀 나비들, 새들은 사방에 가득했다. 생각에 잠겨 나는 바람의 리듬에 맞춰 날아갔다. 팬데믹의 날들을 셀 수도 없었다. 그리고 문득 정신이 들었을 때 내 뺨을 타고 흐르던 눈물을 닦았다. 깊은 아픔 속에서 떠올렸다. 다른 이들의 무책임으로 우리는 다시 제로 단계로 돌아갔다는 것을. 내 가족들, 내 친구들, 그리고 무엇보다 내 아이들과 손주들이 아프다. 다시 볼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다는 사실. 아프다. 하지만 현실은 허구를 뛰어넘는다.